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camlife입니다. 제가 이 소니 FX30 산지 무려 일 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카메라에 대한 성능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아서 이 카메라 외관과 이전 카메라에 비해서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채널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파나소닉 카메라를 정말 오랫동안 사랑하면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이 소니 카메라로 갈아타면서 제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 조금 달라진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참고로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도 파나소닉의 지에이치 식스고 렌즈는 천이십오 밀리미터, 영상의 화질에 대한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써보고 말씀드리겠지만 이 뭔가 영화적인 질감, 뭔가 더 시네마틱한 건 확실히 gh6 쪽이 한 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에프엑스 삼십이 시네마 카메라라서 여러분들이 이전에 사용했던 카메라들과 세팅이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찍먹으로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에프엑스 삼십의 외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에이치 식스나 에스 원 에이치랑 비슷하게 여기 보시면 녹화 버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상단 여기 보시면 셔터 버튼, 그리고 시네마 카메라라서 그런지 이렇게 zoom in zoom out 레버가 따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특이하게 조리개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화이트 밸런스 들어가 있고 조그 다이얼이 여기 상단에 들어가 있거든요. 보통의 카메라들은 여기 카메라 뒷면에 있는데 에프엑스 삼십은 이렇게 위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녹화 버튼. 자, 그리고 뒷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전원 on off 버튼 들어가 있고 생각보다 묵직합니다. 그리고 모드 버튼, 메뉴 버튼, 그리고 function key 오 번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기본 세팅이 화면을 확대해서 포커스가 잘 잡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function 버튼, 또 그 아래는 다이얼 버튼, 그리고 맨 하단에는 플레이 버튼과 삭제 버튼이 들어가 있고, 옆면을 다 열어보면 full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그리고 이어폰 마이크 단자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 C 타입 단자와 멀티 기능을 쓸 수 있는 단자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옆면을 보시면 에스디 카드랑 씨에프 메모리 카드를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별거 없죠. 이렇게 배터리 넣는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은 일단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반 카메라랑 어떤 점이 다르냐, 제가 조금 당황했던 게 노출 물리 버튼이 없습니다. 보통 사진을 촬영한 카메라들은 버튼이 들어가 있잖아요. 물론 이 지에이치 식스도 들어가 있고, 에프엑스 삼십은 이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function key에 별도로 할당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조금 충격적인데 에이에프엠에프 전환 버튼이 없어요. 물론 에프엑스 삼십이 초점을 잘 잡는다고 한들 시네마 카메라를 쓰시는 분들은 매뉴얼 포커스를 많이 쓸 거거든요. 수동 렌즈도 많이 쓰실 수도 있으실 거고, 뭐 제가 영화를 찍어본 건 아니지만 이게 없는 게 맞는 건가? 에프엑스 식스도 없는 건가요? 그리고 이게 영상 특화 바디라서 그런 건지 그 모드 다이얼이 따로 없습니다. 이 모드로 들어가서 선택을 해줘야 되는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고, 근데 요건 조금 특이한 게 flexible 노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지에이치 식스는 그냥 수동 모드로 한 다음에 이것저것 만져주면은 각각의 세팅에 맞게 바로 쓸 수가 있었는데 얘는 그거를 그냥 flexible 노출이라고 해서 별도의 세팅을 한 다음에 조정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프엑스 삼십은 노출 락 버튼이 없습니다. 이건 파나소닉 에스 파이브에도 없고 상급으로 간 지에이치 식스에 있는 건데 이 락 버튼을 걸어주면은 다이얼을 돌리더라도 세팅이 바뀌지 않는데요. 얘는 그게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flexible 노출 모드를 킨 상태에서 각각의 버튼을 한번 누르면 락이 걸리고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락이 풀리고 이런 방식으로 세팅을 하더라고요. 요게 처음 사시면 조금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한 가지 아쉬운 거는 그 인터페이스가 이게 뭐 새로 생겼다고 하는데 잠시만요. 보이시나요? 이런 것처럼 지금의 촬영 세팅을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요. 요게 이번에 에프엑스 삼십에서 새로 생겼다고 하는 기능인데 뭐 버튼을 하나 눌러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지에이치 식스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지금 카메라 촬영 세팅을 한눈에 싹 다 볼 수 있고 거길 다시 한번 터치해가지고 조절할 수가 있는데 얘는 그걸 한 번에 띄울 수가 없다. 이게 급나누기인지 아니면 제가 기능을 못 찾은 건지 다른 카메라에서 넘어왔을 때 조금 놀랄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네, 이게 아마 시네마 카메라라서 그런 거겠죠? 잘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부분이 조금 달랐다. 그러면 제가 이 카메라의 세팅을 어떻게 했냐, 그 아까 전에 제가 노출 버튼이 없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피킹, 피킹 쪽을 눌러서 노출을 조정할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바꿔뒀고, 아 그리고 한 가지 에이에프 존을 따로 세팅하는 버튼도 없더라고요. 지에이치 식스는 물리 버튼이 바로 있는데 얘는 없다. 그래서 그것도 이렇게 눌렀을 때 에이에프 존을 세팅할 수 있게 이렇게 function key로 지정을 해뒀고, 마지막으로 에이에프 엠에프 버튼 사 번 버튼을 눌러서 에이에프 엠에프로 전환하게 세팅을 해뒀습니다. 이렇게까지 일단 제가 function key 세팅을 해뒀고, 아무래도 제가 전에 카메라에 썼던 그 자주 사용하던 메뉴들이 있기 때문에 function key로 지정을 했고, 실제로 이걸 쓰다 보면 또 그 기능들이 필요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제가 쓰면서 한 번 더 세팅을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fx30 일 일차 외관 리뷰를 말씀을 드렸고, 조금만 더 진득하게 써보고 지에이치 식스가 더 좋은지 그것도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결과물로만 봤을 때는 파나소닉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파나소닉 지에이치 식스에 관련된 콘텐츠도 계속 생각하고 있으니까 여러모로 제 채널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I don't wanna fall in I don't wanna fall.